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자동차를 좋아해서 자동차 관련 산업기사 자격증을 따고 자동차 검사원, 그리고 자동차 카피라이터, 그리고 현재는 10년 넘게 자동차 딜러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차를골라주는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이라는 컨셉으로 해서 그동안 운영을 하다가 누구나 쉽고 편하게 차량 관리라는 컨셉으로 어떡한으로 바꿨는데, 차량 관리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기존에 워낙 이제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경험과 노하우가 부족한 제가 뭐 그들을 따라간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카피라이터로 일을 했을 때 어떤 역할을 했었냐면, 신차가 출시되기 전에 이제 마케터를 통해서 신차 관련 정보들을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회사에 있는 디자이너 분들한테 이 차가 어떤 포지셔닝, 그리고 뭐 라이벌들이 누가 있고, 그다음에 그동안 어떤 컨셉으로 다른 업체들이 광고를 해왔고, 그리고 어떤 신기술들이 적용됐고, 이 신기술들을 이제 표현할 때는 어떤 걸 중점으로 얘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중간 매개체, 제조사와 디자이너의 중간 매개체로 해서 제가 그런 역할을 했었고요. 이런 경험들을 살려서 요즘에 신차가 나오면 한 개 차종이지만 다양한 powertrain, 그 다음에 이제 금액대들이 이제 엔트리부터 해서 풀옵션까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라이벌들이 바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에 뭐 예를 들면 스타리아도 굉장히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BMW 5 시리즈나 벤츠의 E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양한 그 디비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 개 차종을 비교한다는 거는, 한 개 차종만 비교를 해서 차를 선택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개 차종이라고 하더라도 powertrain에 따라서, 그 다음에 뭐 퍼포먼스에 따라서, 옵션에 따라서 비교 대상을 달리해서 한 두 개, 세 개 모델들을 비슷한 모델끼리 묶어서 비교 분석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 제가 준비하는 건 뭐냐면, 요즘에 전기차가 많이 인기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차 중에 하나인 테슬라 모델 3, 그 다음에 기아의 EV6, 그 다음에 현대의 아이오닉 5, 이 세 개의 차종을 한번 비교해 보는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까 그것도 마저 시청을 해주시고요. 부족한 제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고 계신 7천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지만 그동안 제 채널을 봐주셨던 모든 분들 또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는 이렇게 미디어라는 이름으로 해서 체계적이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본격적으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고요. 제가 뭐 실수하거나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그냥 편하게 댓글로 지적해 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들 수용해서 또 수정하고, 그다음에 업그레이드하고 또 리서치하고 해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세컨드카 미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